그렇게 우리는 돌고 또 돌았다. 그리고 마침내 계약을 한 식장이 있었으니 바로 크레스트 칠십이다. 우리는 총 다섯 곳의 홀을 돌았다. 그 중에 한 곳은 계약을 했고 한 곳은 여의도 더 파티움 홀로 따로 영상을 제작했다. 그리고 그 두 곳을 제외한 세 곳의 후기를 이곳에 올리겠으니 영상의 표로 참고하길 바란다.
짜잔.
짜잔.
음.
편집점.
빌라드지디 청담점을 다녀온 후 이야기를 나눴다.
아, 시간이 좀 아쉽다.
셋이?
응. 오빠는 어때?
나?
응.
음, 음.
우리가 이곳을 포기하게 된 이유는 몇 가지가 있다. 일단 시간이 안 맞았고 주차가 너무 불편했다.
어, 나도 자- 주차는 좀 불편할 것 같아. 음, 왜냐면 발레 팔십 대이긴 한데, 뭐, 그래도 이제 약간 역이 가까워서
발렛으로 팔십 대까지 가능하고 그 이후에는
응.
괜찮긴 한데, 나도 지방 손님이 분명히 적지 않단 말이야.
다른 건물로 안내를 한다고 한다. 그런데 우리는
응.
그 친구들이 오니.
그 이상의 주차 공간이 필요해서 제외하게 되었다.
그래서, 음,
와, 나 손 크다. <laughs> 손 크다.
자기 배도 커. 이 편집점, 유머, 유머 코드, 유머 코드. 편집점, 편집점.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이렇게 왜? 다, 웃- 자기도 웃었잖아. 아까 저기 다 찍혔어, 웃는 거.
<clears throat>
나도 웃고 있고.
얼껄껄.
그리고 커스텀 웨딩이라고 해서
다음 주에.
단상이 좀 낮았어.
토크쇼를 진행하거나
아, 아, 나 그리고
아, 너무 안 보이더라.
연애 스토리를 뮤지컬로 보여주는데
딴 건 모르겠는데 너무 줄이 산만해. 스태프들이.
어어어어.
스태프들이 너무 줄이 산만해.
그게 그 값어치를 하는지는 잘 모르겠었다.
나 이제 다음 주에 이제 크레스트 십이 이제 꽃장식 보러 갈 거 아니야.
전반적으로 개연성이 하나도 없고 산만한 느낌이 강했다. 그리고 단이 나자 신랑 신부가 입장하는데 식탁에
그럼 찾아.
아, 식사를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네.
약간 파묻혀 있는 느낌이 들었다.
식사는 계약하고.
음.
마지막 홀은 우리가 계약한 크레스트 칠십이다. 근데 영상을 세로로 찍었으니 고개를 돌려 목 운동하면서 보길 바란다.
진짜 외관 별로다. 실물 금치 못한다. 그 주차장 이게 끝이야?
외관은 익히 유명해서 알고 갔지만
더 있겠지?
아, 더 있는 것 같아.
역시나 약간 실망스러웠다.
스튜디오래. 코나 피로 연장?
어.
아,
이렇게 생겼어요. 빌라드 지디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아, 그래. 아, 거기 안 가봤어요.
하우스 웨딩 형식으로 빌라드 지디와 최근에 많이 견주어진다고 한다.
가보시면 알아요. 근데 이제 빌라드 지디하고 저희하고 비교하신 분들이 꽤 있었는데 저희는 십이월 십팔일 오픈했거든요.
네네.
그래서 십이월 일월 달 가을에 결혼하신 분들 한 구십 분 정도가 빌라지디 계약자
개인적으로 두 곳을 다 방문해본 결과 가장 큰 차이점은 공간감이었다.
별도로 바꾸시는 거예요.
홀은 지금 몇 명이에요?
현재 이백이십 명 세팅.
네, 아, 이,
빌라드 지디는 하나의 단독주택, 일반 가정집을 개조해
어떻대요? 빌라드지디랑 비교해서 봤을 때. 아, 그래요?
보시면 알아요. 음식 곳을 제외하고 기본이 저희가 훨씬 나아요.
복작복작스럽게 웨딩을 하는 느낌인 반면 이곳 크레스트 칠십이는 넓은 연회장을 빌려서 웨딩을 올리는
이, 이 기본 세팅은 지금 뭐 아무것도 안 된 거예요?
꽃장식 안 된 거죠. 이제 여기다 꽃장식을 해야 되는 거죠.
느낌이었다.
어떻게
테이블 위에다가 이제 막 이런 거 세워가지고 꽃을 쫙 놓고, 그다음에 여, 여, 여기다가 높은 촛대 같은 거 꽃 놓고, 또 큰 꽃도 놓고, 이렇게 쫙 테이블에 다 올라가요.
다 새 거구만, 다.
그리고 새 것에서 오는 메리트가
이제 시작했으니까.
의자가 두 개.
분명히 있었다.
버진로드 단상을 이렇게 펼쳐서 쭉 갈 거고, 이것은 지금 저희가 공연장용으로 사실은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월화수목금은 공연을 하고 토요일은 결혼식을 해요. 공연장용이다 보니까 조명, 음향 시설이 되게 뛰어나요. 그래서 결혼식 치고는 굉장히 화려한 결혼식이 될 건데, 단 조명 시설은 낮에 결혼식 하시면 이게 전면 채광 홀이잖아요. 그래서 조명 효과가 반감됩니다. 저녁에 하시면 굉장히 화려해요. 저희는 열두 시에 한 번, 다섯 시에 한 번, 두 번 해요. 저희가 하루에 두 번밖에
그리고 하루 두 팀 단독 홀로 진행하다 보니 연주팀이든지 꽃장식이든지 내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하여 변경할 수 있는 점이 무엇보다 제일 좋았다.
삼월 중순부터 십일월 하객을 맞이해야 되니까, 하객 맞이는 낮이 온 밖에 추운 날은 안 해요.
아, 그러네.
여긴 좁아요. 네. 여기서 하객 맞이하면 좁아요.
그러면 신부 대기실 이동은 이렇게 와야 돼요?
이렇게 오셔야 돼요.
아,
저희가 멋진 전문 가드 인력들이 딱
아, 그래요?
꽃장식이 들어가야 돼요.
아니,
아유, 너무 비어 보여요.
그냥도 예쁜데요?
높아서.
아, 화장실 있나요?
그래서 신부 전용 화장실 없어요. 그래서 뒤에는 탈의실하고 혼주분들 쉬시는 공간만 있고, 신부님은 그래서 오시자마자 저희가 두 시간 전에 화장실 식자가 아니면 신부님 어차피 화장실 가실 시간이 없어요.
그리고 인테리어가 장난감 느낌이 나지 않아서 너무 괜찮다고 생각했다. 어느 식장을 가보면 샹들리에든지 식기든지 너무 장난감 느낌이 많이 나는 곳이 있었는데
그래서 아침부터 물을 안 드세요. 그러니까 몇 시간 문제예요? 하객분들은 두 시간이고요.
네.
이곳은 그렇지 않은 것도 큰 장점이었다.
신랑분하고 혼주분들도 이렇게 가방 들어주고 오래 계신 분들 있잖아요. 저희가 종류권 구매해서 드릴게요.
좀 투자를 했다고 볼 수 있겠다.
버스 비랑
제일 중요한 뷔페 테이블과 의자, 그리고 코스 테이블과 의자가 너무 괜찮았다.
뷔페 시식은 신부마다 해드릴 수가 없어서 여덟 시간 삼월 오일 날 저희 고객분들 쫙 모시고 시연을 했어요.
그리고 뷔페 이곳은 작은 홀 마리에 홀과 식사를 함께 한다.
거의 기립박수. 일반적인 이런 음식이 말도 안 된다. <laughs> 저희가 연회장이 넓고 이 홀에서 결혼식 한 손님들이 여기도 짐이 좀
아,
이곳이 작은 홀 마리에 홀인데 가성비적인 측면에서 적극 추천하는 바이다.
없기 때문에 보통 백오십 명, 이백 명밖에 안 해요. 여기 되면 저기 배경화가 삼백 석이잖아요. 백 석 남아요. 여기가 마리홀이에요.
아유, 예쁘다.
아기자기 한 홀이에요. 백 명에서 삼백 명 사이의 분들이 결혼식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이백 명이 최저 인원이에요.
아이고, 예쁘다.
여기서 꼴짱씩 더 들어가요, 여기는?
더 들어가요.
삼백 명까지 수용 가능한데 이백 명이 최적 인원이라고 말씀하신다.
저희가 동그란 테이블 한 이유가 원래는 일자 테이블 했다가 여기에 저희가 친구가 안 먹잖아요.
그리고 이곳 마리에 홀은 코스 식사 불가능이고 백 퍼센트 뷔페 식사를 한다.
여기 신랑 신부님한테 죄송해가지고 동그란 테이블 바꾸고 저기다 꽃을 제일 좋아요. 근데 플라워들이 화려해서 시계까지 올리는 거예요.
관심 있는 신혼부부들은 꼭, 꼭 상담 받아보길
좋아요.
아이고.
권장한다.
아기자기해요. 여기 플라워는 신랑 신부님이 고를 수가 없잖아요.
네네.
여섯 장 같이 써야 되니까. 그리고 요 컨셉이 계속 가는 건 아니고 저희가 철마다 바꾸고요.
음, 네네네.
여기도 생화장식으로 지금은 좋아하고 생화가 한 사십 퍼센트 이상 들어갈 거예요.
아이고.
이번엔 반대쪽 목운동 해라.
어때요?
어떠냐고? 아직 이거 좀 진짜 꽃장식이랑 난 걱정인 게 여기, 여기, 여기 나눈다고 하잖아.
음.
여기가 이제 나는 디자인이 제일 중요한 거야. 봐봐.
근데 디자인을 못할 것 같진 않아, 사실.
물론 어떻게 보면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신생업체라 체계적인 면에서 약간 염려스러운 점도 있는데 그냥 모르겠고 예쁘니까 하기로 했다.
손님 받는 거 아니야. 돈, 돈 받는 데 아니야. 거기는. 떴단 말이야. 그러니까 저걸로 이제
모르겠다.
근데 겨울이면 안 해산대잖아. 안 해산대잖아.
자기는 어때?
나는 그런 디자인적인 거는 잘 할 것 같아.
응.
사실 그런 거 걱정은 안 되는데,
응.
그냥 좀 아직 되게 체계가 없어 보인달까?
아니, 그러니까 그 책에는 십이월 달에 하면 생겨.
아, 그리고 겨울에 하기는
그럼 뭐가, 뭐가 걱정되는데?
어?
확실히 아까운 홀인 거는 맞다.
비슷하던데, 나 아까 말한 게 이 느낌이 싫은 거야, 이게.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예비부부 있으면 꼭 참고하길 바란다.
주차장이랑 테이블 가는 그런
뭐 깔겠지.
겨울은 아깝다.
어, 그러니까 그 디자인을 못.
징하다. 홀 끝!